안녕하세요. 오늘도 승리했습니다. 예. 아, 간밤에 시흥 갈멜산에 올라왔는데요. 얼마나 막, 아, 바람이 불고 또 비가 오고 또 천둥 번개가 치는지요. 아, 제가 재작년에 한번 이 갈멜산에 목사님들이 한 열대 분 올라오시다가, 아, 그때 태풍이 불어가지고 이제 목사님들이 한 분도 안 올라오시고 저 혼자 그때, 아, 재작년에 제가 구월에 태풍 때 올라왔거든요. 아, 그때 정말 죽는 줄 알았습니다. 얼마나 그냥, 아, 태풍이 강해 부는지, 아, 텐트를 치는 텐트가 막 날아갈 정도로 엄청난, 아, 그런 태풍이 몰려온 적이 있는데, 아, 그때도 제가, 제가 혼자 올라와서 기도한 적이 있거든요. 아, 그때는 특별한 은혜를 또 주셨어요. 우리 이런 악조건 속에서도 우리가 기도를 쉬지 말아야 됩니다. 아, 예수님이 수시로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셨듯이 우리도 기도를 쉬어서는 안 됩니다. 물론 아, 교회 강단에서 하는 기도도 중요하지만 산기도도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 재작년 태풍 불 때도 제가 올라왔고, 어제도 이제 목사님이 다 일정들이 있으셔서 저만 어제 밤에 올라왔는데, 아, 그래도 하나님 은혜가 특별히 또 주어집니다. 이럴 때 올라올 때 우리 환경을 보지 않고, 아, 우리 한, 어, 기도하러 올라올 때에 하나님이 더 큰 은혜를 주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의, 아, 초대 선교사였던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우리 조선 땅에 들어와서 한 기도의 내용이 있습니다. 아, 뭐라고 기도했냐면 이같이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기도했다고 그래요. 주님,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은 황무지 위에 맨손으로 서 있는 것 같사오나 이곳이 머지않아 은총의 땅이 되리라는 것을 믿습니다. 주여, 오직 제 믿음을 붙잡아 주소서 하고 이런 기도를 하셨다고 해요. 아, 이 언더우드 선교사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전해집니다. 당시, 아, 컴컴한 조선 땅은, 아, 복음의 영향력이 일으키기엔 너무나도 어려운 상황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하실 일을 바라봤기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런 곳에서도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질 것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아, 지금 우리는 은혜의 열매를 누리면서 살아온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코로나 때문에 정말 우리 어려운 사-, 어, 시간을 보내고 있고요. 자, 이 코로나가 발생한 지 일 년 반이 되어 가는데 아직도 우리가 일상적인 생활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말 황망한 시간들을 우리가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길고도 긴 터널을 통과해야 되는 이런 안타까운 마음을 우리가 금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모든 아픔의 시간은 언제나 지나감을 알지만 하나님이 원하신 뜻을 우리가 참으면서 우리가 몸부림치는 우리 인고의 시간이 되어야 됩니다. 자, 여러분, 내 생각과 내 계획, 방법이 아니라 이 땅을 향하신 그 아버지 마음을 읽으면서 이 땅의 역사를 바꿀 청지기로서의 삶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정말 이 코로나 시대 우리 얼마나 힘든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 일상으로 돌아갈 수도 없고, 우리 여전히 우리 백신을 맞고 있지만 여전히 뭐 확진자는 오백 명, 뭐 육백 명이 나오고 있잖아요. 정말 경제가 힘들고 교회도 힘든 건 마찬가지입니다. 아, 정말 많은 우리, 아, 교회들이 정말 이 어려운 때를 향해서 정말 눈물로 기도해야 될 때고요. 정말 이 어려운 때에 우리가 오히려 세상을 비추는 빛이 되어야 되고 또한 세상을 치유할 수 있는, 어, 코로나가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코로나 백신이 되어야 됩니다. 예, 우리가 백신이, 코로나 백신이 될 때에 정말 이 사회도 빨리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정말, 아, 백신이 꼭 필요합니다. 뭐 세상적인 백신도 필요하지만 우리에게는 아, 예수님의 보혈 백신이 더 필요한 시대입니다. 정말 이런 시대에도, 어, 예수님만 붙잡는 우리 교회가 되, 되어야 하고요. 정말 이런 시대에도 우리 예수님만 자랑하고 예수님의 복음만 증거하는 우리 그런 교회가 될 때에 이런 세상도 밝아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순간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보혈 백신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보혈 백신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보혈 백신 우리가 맞고 매일매일 삶 속에서 승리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한 주간도 승리합시다. 우리가 예수의 보혈 맞고 매일매일 승리하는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잘 됩니다. 더 잘 됩니다. 갈수록 더 잘 됩니다. 아멘.